안녕하세요. 홀리스틱 바디의 지민입니다. 마스터리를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마스터리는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미국 간스테드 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간스테드 닥터입니다. 간스테드 카이로프랙틱은 단순히 뼈를 맞추는 게 아니라 신경이 압박되어 있는 부분을 찾아서 교정하여 신경의 흐름을 회복시켜서 몸의 자가치유 능력을 돕는 학문입니다. 저희 홀리스틱 바디팀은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거나 미처 알지 못했던 건강에 대한 정보를 최선을 다해서 전달하겠습니다. 꼭 구독하시고 알고 싶거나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왼쪽 왼쪽 다리가 지금 허리가 아- 많이 아픈데요. 골반 쪽이.
오케이. 골반이 아니라 골반이 아니라 힙 조인트인데 점프를 많이 하고 이 뛰는 걸 많이 하는 사람들은 여기가
으아!
자, 한번 목 쪽 한번 스캔 다시 한번. 그렇지. 오케이. 이 위쪽은 괜찮아요? 여기가 좀 그렇고 아래쪽은
어, 어, 다 아픈데. 어,
예.
음, 음. 공부하거나 스마트폰 같은 거 이용 많이 하면서 아이들이 거북목, 어!
지금 하는 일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저는 고등학교에서 지금 체육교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체육교사로 일하고 계시고. 그래서 체격이 좋으시.
어, 지금 제일 불편한 데는 허리가 요즘에 갑자기 혼자 있다가 다쳐갖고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통증이 오더라고요.
음, 음.
음, 허리, 네, 네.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특별하게.
그리고 허리가 아프고 그다음에 운동하다가 어깨를 자주 써갖고 지금 양쪽 어깨가 올릴 때 통증이 있는 편이에요.
음, 음.
그리고
그럼 허리가 지금 아픈 지는 한 얼마 정도 됐을까요?
한 이 주가 좀 넘은 것 같아요.
그럼 그전에는, 그전에도 이제 운동하다가 뭐 또 학교에서 이제 업무를 보다가도 좀 뻐근할 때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 주, 이 주 한, 네, 네. 그냥 엄청 약간 뻐근하고 스트레칭 좀 하면 풀리는 정도였는데 이제는 안 풀리더라고요, 갑자기.
풀리는 정도고 안 풀리고. 지금 어느 뭐 이렇게 다리 쪽으로 저리거나 뭐 다른 증상이 있, 있나요? 허리 아픈 거하고?
어, 왼쪽 왼쪽 다리가 지금 허리가 아- 많이 아픈데요. 골반 쪽이 이렇게 다리를 쭉 쭉 뻗는 동작을 할 때 다리가 갑자기 같이 저리면서 이게 골반 쪽이 아프더라고요.
음, 음. 다리 음, 여기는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 않은데. 자, 자, 골반 뒤쪽에서 봤을 때 이 피에스아이에스 뒤에 골반뼈가 높이가 그렇죠. 많이 차이 나 보이진 않은데. 거기서 한번 천천히 한번 앞으로 한번 숙여 볼까요? 그냥 자연스럽게 손을 쭉 떨고 틀면서 자연스럽게 한번 갈 수 있는 만큼 천천히 가보세요.
숙여요.
음, 그래서 앞으로 그냥 쭉 숙여서. 이럴 때 여긴 불편하진 않아요?
어, 요- 그냥 당기는 걸요, 쭉. 여기가.
여기 허리 라인 쪽이 할 때 이런 허벅지나 종아리 쪽 왼쪽 오른쪽 비슷해요?
네. 어, 전에 여기 햄, 햄스트링 근육을 다친 적이 있었는데 여기가 좀 요즘은 당겨요.
네. 이제 왼쪽이 좀 더 그러네.
네.
자, 일어나서 천천히 그 다음에는 뒤로 한번 손은 앞에 놓고 허벅지 앞에 놓고 그냥 뒤로 젖혀 볼까요? 젖을 때 허, 어, 불편한 느낌이 있나요?
이쪽 여기.
그쪽으로. 왼쪽 편이 계속 조금 그러네.
네.
오케이. 자, 한번 앉아보세요.
근데 별로 신경 안 쓰고 살았던 것 같아요.
최근에도 좀 그래요? 그런 일이 있나요? 부, 붓는 느낌? 뭘 밥 먹고 난 다음에?
근데 뭐 밥 먹고 한 삼십 분 있다가
음, 손발이 약간 붓는 느낌, 얼굴.
항상 그랬었어요.
음. 자, 이제 제가 스캔을 했는데, 이제 그 주변에 나온 데를 한번 촉진하는데, 여기가 좀 아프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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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자, <laughs> 한번 숙여보세요. <laughs> 자, 여기가 좀 말캉말캉한 느낌인데, 칠 번에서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어,
이 위쪽은 괜찮아요? 여-, 여기가 좀 그렇고, 아래쪽은
어, 다 아픈데요?
첫 번째, 두 번째
어, 둘 비슷한, 아! 첫 번째, 근데 비슷하게 아픈데.
비슷하게 앞에. 음. 오케이. 오케이. 자, 조금 들어갔는데 다시 일어나서 반대쪽 한번 더 볼까요? 음.
어,
자. <laughs> 자, 이렇게. 자, 일어나서. 이 사이즈가 크니까 힘들다. 조금 걸어보세요. Knee chest 해야 될 것 같아. 인터넷 커가지고. Knee chest 하면 더, 음. 느낌이 좀 어때요?
어, 어, 허리, 어, 골반 좀 편해졌어요.
다시 한번 왔다 갔다 움직여 보세요. 오케이. 다시 한번 돌아서.
좀 남아있긴 한데.
괜찮아요? 느낌이 어때? 서서 한번 다시 숙이는 거 한번 해볼까요? 앞으로 천천히 숙일 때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보세요. 오케이. 어, 아까보다 좀 더 많이 내려가네. 자, 일어나서 어깨 힘을 쭉 배를 떨어뜨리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복부를 쭉 늘어뜨려. 그렇지. 어깨 힘을 쭉 풀고. 끝. 오케이. 내쉬. <laughs> 자, 일어나봐. <laughs> 괜찮아? 앉아볼까요? 뒤로 조금 더 와서 숙여보고. 여기도 아까 조금보다 아까보다 좀 낫네. 근육 잡혀있는 게. 아까 이쪽이 좀 약간 담 같은 게 있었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이게 위, 위쪽에 있는, 윗등에 있는 뼈들이 네. 이게 목의 근간이 되거든요. 네. 이게 헤드가 있잖아요. 헤드가 있고 한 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그 다음에 헤드가 받치고 있는 이렇게 빨대가 있잖아요. 네. 이게 목이잖아요. 그 다음 목 밑에 있는 이게 이제 상부 흉추, 윗등이지. 윗등이 약해지는 거지. 목이 자꾸 앞으로 빠지면서 음. 헤드가 앞으로, 그리고 이렇게 거북목이라는 게 머리가 빠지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목이 일자가 되고, 여기가 근, 그 목의 기초가 약해지면서 자꾸 앞으로 빠지고 또 얘가 약해지고 그러면서 이제 가끔씩 자다가 목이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어,
양쪽이 다 경직될 경우가 있어요. 오른쪽만 되는데 양쪽이 딱 그러면 고개가 안 돌아가.
음,
그걸 사경이라고 하는데, 이게 카이로프랙틱에서 torticollis라고 하는 증상인데, 그럴 때 이제 이 위쪽 상부 흉추를 딱 뚫어주자. 그러면 목이 바로 풀려져. 이게 뭐 근육을 막 풀어서 되는 게 아니야.
음.
지금 약간 그런 담이 잘 걸린 사람들이 그런 증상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가 중요한 곳이에요. 티 원
저 비슷한 것 같긴 하고.
내려와서 뒤로 쭉 기대봐서 턱을 살짝 당기고 왼쪽으로.
이렇게. 어깨 힘을 살짝 가볍게 떨어뜨리고 턱을 조금만 당겨볼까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음, 그렇지. 자, 좀 있어요?
음, 아니요.
괜찮아요?
음, 네.
자, 이게 바깥쪽으로 무릎, 안쪽으로.
어, 어, 이때, 어, 어, 요, 요쪽에.
이때 어느 쪽의 느낌이 있어요?
이, 이, 이때, 아, 아, 네.
어디? 이쪽? 바깥쪽? 오케이.
요, 여기, 이렇게.
사타구니 쪽에서 그 힙이 안 좋아서 그런 거야. 그렇지.
우와, 우와, 우와.
오케이. 여기를 지금 빼려고 하는 거야. 여기, 여기 힙, 여기 힙 조인트를,
어, 뭐가 빠졌다 들어가는 느낌이 났어.
음, 그 공간을 좀 만들려고 하는 거야.
어, 어, 어,
오케이. 여기가 지금 고관절 그 들어가는 쪽인데 힙 조인트. 여기가 지금 가장 그 뭐라 해야 되지? 가장 들러붙어 있고 힘들어하고 있는 놈이 여기 힙 조인트. 골반이 아니라 골반이 아니라 힙 조인트인데 점프를 많이 하고 이 뛰는 걸 많이 하는 사람들은 여기가
으아,
오른쪽도 그러네, 뻑뻑하네. 자,
아!
자, 발바닥은 양쪽을 한번 다 봅시다. 자, 쭉 발끝 끌어당기고, 운동 스포츠를 많이 하는 사람들일수록 아마 이 발은 더 망가져 있다고 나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골프 선수, 축구 선수, 농구 선수. 그치? 오케이. 어때요? 그 요즘 체육 교사라서 아이들의 신체를 이렇게 만약에 이야기를 한다면은 이렇게 체격은 좋아지고 뭐 이렇게 아무래도 옛날보다는 조-, 다들 좋아졌을 거 아니야. 신체적인 조건은.
네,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데, 아이들이 또
음, 근데 체력적인 것들은 어떨까?
공부하거나 스마트폰 같은 거 이용 많이 하면서 아이들이 거북목, 어! 거북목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허리가 안 좋은 친구들도 많더라고요.
예. 혹시 그 아, 아프, 아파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체육?
근데 허리 다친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허리 디스크 있는 친구들이.
음. 이제 그 내려가는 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죠. 이제.
어, 어, 뒤로 가는 게 좀 편해졌어요.
편해졌어요?
네.
오케이. 다리 좀 조금 넓게 벌려서 발끝 십일자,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뒤꿈치 쓰리 포인트 컨택 유지하면서 프레스, 지그시 발바닥 안으로 누르면서 자, 가슴을 들고 턱을 끌어당기고 시선을 앞으로 보는 게 아니라 여기를 쳐다봐요. 그렇지. 이 상태에서 호흡을 삼 초 정도 들이마시면서 이 전체가 expansion 하는 게 쭉 갈비뼈가 벌어지고 여기를 조이려 하지 마요. 여기가 벌어져야 되는 거야. 이 삼면이 다 갈비뼈잖아. 앞쪽, 옆쪽, 뒤쪽. 호흡을 들이마실 때
음.
여기가 다 팽창하는 거야. 길어지면서 등이 넓어지고 갈비뼈들이 쭉 벌어지는 느낌이야. 그 상태에서 그 모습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 그냥 후 꺼지는 게 아니라 그 상태를, 이 골격이 팽창한 거를 유지하려고 애를 쓰는 거야. 발바닥 안으로 강하게 누르면서 햄스 뒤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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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꿈치 천천히 일어나. 음.
어,
자, 좀 걸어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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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트 트레이닝 한 기분이야.
음.
어, 어, 지금 데드리프트하고
느낌이 어때요? 음.
어, 쉬고 있는 듯한 기분이에요. 허리가 이쪽이 엄청 팽창해갖고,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나서 운동을 하고 스포츠를 하면은 훨씬 몸이 어, 부상 방지가 많이 되는 거죠.
어, 시원해요, 시원해. 네. 음,
음.
어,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